여긴 어디?
네?
여긴 어디?
<laughs> 여긴 어디? <laughs>
아, 근데 정기 한 번도 안 온지를 내가 몰랐어.
놀러도 안 와봤어?
네.
이야, 난 그래도 한 번은 오지 않았나 생각을 했었거든.
아, 성엽이는 안 데리고 가는데.
<laughs> 어색한 그림이다 지금.
그죠?
<laughs> 정기와 강민이요.
왜? 왜 나는 근데 막 그런 거 없는데.
근데 뭐 어색한 사이는 아니겠지만 이 지금
같이 운동을 많이 했을걸? 그래도.
강민이 형 정기만 이렇게 딱 일 대일로 해서는 한 적 없지 않으세요?
처음이죠.
그치, 할 기회가 거의.
네.
오늘은 살짝 정기 스타일로
어, 정기 스타일?
제 스타일이요?
운동을 해야 되겠다. 응.
정기 스타일이면 형님 괜찮으세요?
너?
약간 좀 망가져야 되지 않아요? <laughs>
아니, 정기 스타일 운동법.
아, 운동법.
고혈압 스타일.
고혈압.
오케이, 좋습니다.
그런 거 같아. 그래도 네가 네가 원하는 거는 웬만하면 다 있을 거야. 그래도.
<laughs>
하지만 오늘 제가 컨디션이 안 좋기 때문에
어, 컨디션 안 좋으신 이유 간단하게 설명 가능하실까요?
다 얘기해?
아니, 뭐 가능하신 범위 내에서?
어, 어 사실 그 빙어 빙어를 먹다가 <laughs> 바이러스가 걸려가지고 <laughs> 폭풍 설을 하다가 와 이게 아, 나는 여기가 되게 난 그 좀 자신 있는 부위 중에 하나거든. 내분비계.
음.
근데 아니었어. 나이가 이제 삼십 대 중반 돼서 그런지.
근데 같이 간 사람 중에 형님만 그렇죠.
어, 맞아.
아니, 너무 깨끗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아, 음, 어떤 느낌이었어요? 딱
아, 그 무슨 맛이라 그러지? 멸치, 아, 그 멸치 젓갈 썩, 어, 썩.
썩은 멸치 젓갈? <laughs>
아, 뭔가 안에서 뭐가 팍 튀기면서 어,
아, 그래요? 약간 고름 터지는 약간 그런 느낌인가요?
어,
근데 살아 있었는데도 그래요?
어, 살아 있었는데 근데 내가 위쪽을 먹었거든, 머리 쪽을. 그리고 나서 라면 먹고 괜찮다.
정기.
아, 내가 좀 이상하네? 라고 했는데 저녁에 진짜
아직 회복 중이시죠?
아, 그래도 이제 그건 멈췄어요. 어, 그래도 약 먹고 그 변은 멈췄는데 이게 수분 흡수가 안 되나.
음.
그래서 빙어를 아, 절대 먹으면 안 된다. 어.
<laughs> 익혀 먹어야 된다.
아니 그 진짜 진짜 빙어는 먹어도 된다는데.
지, 저희가 먹은
민
그럼 가짜 가짜 비건이에요.
것도 진짜 빙어예요.
우리 먹은 건 그거잖아.
뭐?
그 그 뭐냐 그 아저씨가 <laughs> 그 넣어준 빙어 아니에요?
음. 어, 그것, 그것도 빙, <laughs> 빙어인데.
아니 그러니까 그 생태계에서 자란.
아, 몰라요. 저도 야, 빙.
우리 먹고 나서 먹으면 안 된다 그랬잖아. 우리 먹고 나서 먹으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그럼 왜 넣어주는 거예요?
아, 그 잡으라고.
<laughs> 오로지 재미를 위해.
아, 아.
이 자식들 잡으라고 넣어줬는데 먹고 앉아있네. 오늘은 등 운동 하시나요?
아, 오늘 바꿨습니다. 오늘.
어, 바꿨어요?
네, 팔로 바꿨어요.
아, 팔로 바꿨어요? 음.
그래서 등을 하다가는 쌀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정기가 그 마이크 채워주고.
그럼 삼 도부터 합니다.
<laughs> 원래 정기 캐릭터가 마이크 오디오 담당은 아니거든요.
아, 그래?
<laughs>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아홉. 아. 옛날에는 그 가재 랍스타 먹다가 얼굴 간지러워가지고 긁었다가 갑자기 얼굴 이만큼 돼가지고.
네. 아, 진짜요? 갑각류 알레르기 있어요?
아, 없었어.
없어요?
어.
아.
나 혼자 혼자 소래포구에서 송아름 너 얼굴 왜 그래? 그래서 핸드폰 봤는데 얼굴이 여기가 이만큼 튀어나온 거야.
아, 진짜요?
그래서 가서 주사 한 번 맞으니까 없어지던데.
음. 생, 생각보다 <laughs> 약간 민감한 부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아, 제가 봤을 때 진짜 깨끗해서 그래요. 식단 관리하느라고.
음.
상엽이 형은 상한 것도 가끔씩 먹거든요. 예, 관리해줘야 된다고 하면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저기 무슨 띠야 근데?
호랑이띠.
어, 어, <laughs> 어, 이미 파악. 무슨 혈액형 뭐야?
에이비형이요.
에이비형?
네.
음. 에이비형이랑 잘 맞으세요? 안 맞진 않죠.
에이비야?
네.
내가 옛날에 말 실수한 적 있거든. 그 상엽이 형이랑 정원이 했는데 난 에이비형이 주변에 친구가 없다.
네.
<laughs> 둘 다 에이비형이었어.
아, 맞아요.
근데 그 이제 혈액형은 이제 안 믿고 이제 D로 넘어가지.
음. 띠. 음. 호랑이 띠랑 형님이랑 괜찮아요?
뭐 없어. 어.
아.
근데 모르겠어. 철학원에서는 좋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난 안 좋은 것만 알고 있어.
음, 음.
그러니까 안 맞는
음. 소띠.
소, 소띠, 개띠, 잘 맞는 띠가 토끼띠, 말띠, 돼지띠.
음. 돼지띠.
어.
음.
그래서 뭐 그런 거 있어. 뭐 이렇게 밖에 돌아다니다가 그냥 괜히 얘가 뭔가 더 예뻐 보이고 더 잘해주고 싶고 하면은 뭔가 잘 맞는 띠고, 그냥 같은 행동을 했는데도 뭐 이렇게 밉지?
음. 어.
이러면 <laughs> 아, 아, 하나 더 있는데 아, 기억이 안 나네.
그럼 안 맞는.
아, 쥐띠,
쥐띠신가요?
아, 예. 닭띠.
닭띠.
아,
닭띠랑은 어떠세요?
닭띠랑도 뭐 없어.
아, 뭐 없어요? 다행이다. <laughs> 다행이다.
왜?
아, 혹시나 안 맞아가지고.
아, 근데, 근데 이게 또 그런 건 있어. 또 뭔가 이제 그걸로 계속 연결짓다 보면은 사람 못 사귀어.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중요하게 생각은 하시잖아요.
근데 정말 대기업에서도 이런 거를 부서로 나눈다고 하더라고.
뭐, 어, 어떤 거요?
이런 엠비티아이 이런
아,
음,
그런 어 그만큼 중요하게 엠비티아이도 맞지 않아?
성향이나 뭐 이런 거.
대충?
뭐, 그쵸, 뭐.
엠비티아이 뭐야?
저 이엔에프제이요.
잘 맞아요, 형님이랑? 이엔에프제이?
우리랑 거의 똑같은 거지. 이에스티제이 중간에 두 개.
음, 음. 오, 오늘 다 다행이다.
어, J구나.
제가 그래서 누구랑 같이 일해갖고 스트레스 많이 받았었죠.
어?
많이 받지 않으셨어요?
어? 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아닌가?
무슨 소리야?
근데 그 딱 촬영할 때 오는 시간에 맞춰서 또 엠비티아이가 나눠지기도 하고.
아,
J는 항상 와 있어.
그쵸.
어.
아, 다행이다.
근데 그게 좋고 나쁘고가 아니라 그냥 개인 성향이니까.
그쵸. 뭐 스타일이죠, 개인.
맞아.
아이고, 여덟, 아홉, 열, 하나, 다섯.
음.
스타일이야, 스타일. 근데 내가 알기로는 이엔에프제이가 엄청 성격 좋은 엠비티아이. 내가 알기로는.
어.
원래서 이엔티제이나 이에스에프제이가 성격 좋아.
음. 음.
그래서 건우가 이엔티제이, 재훈이가 이에스에프제이.
어, 그래요?
아, 이엔에프제이. 뭐 똑같네.
음.
똑같네.
<laughs> 어, 다 꿰차고 계시네요. <laughs> 전기 성격 좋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넷.
어, 어지러워.
음. 얼굴 빨개졌어. <laughs> 형님 만약에 직원을 채용한다면 정기 같은 스타일 어떠세요?
아무래도 좋지 않을까? 뭐 밝고. 어.
음.
모르겠어. 어떤 기준에 따라 성격이 좋고 나쁘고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음.
밝, 그러니까 일단 밝으면 뭐든 다 좋지 않나.
음.
근데 나는 정기 첫인상이랑 중간이랑 마지막이 좀 다른 것 같아.
네.
뭔가 알면 알수록 탐나는 친구.
어.
어.
저 집도 가깝더라고요.
<laughs> 너 집 어디야? 집 어디야?
<laughs> 양천구.
양천구에서 가깝지.
가깝, 네,
네.
그냥
가깝죠.
오는데 이십 분밖에 안 걸렸대요.
아니 양천구면은 더메이커짐보다 여기 가까울걸?
네, 이십 분밖에 안 걸려요.
네, 맞아요.
양이 또 정기의 또 다른 매력은
음.
기대 이상으로 운동을 잘한다. 어.
어. <laughs>
왜냐면 나는 운동을 그냥 뭔가 진심이 아닌 줄 알았거든.
아, 운동할 때 그냥 재미와 이런 걸 섞어서.
어. 근데 그거는 그냥 캐릭터였고
음.
그 하나의 그냥 역할이었던 것 뿐이야. 그리고 운동 진짜 잘해서 내가 그때 깜짝 놀라서 같이 하고. 어.
음. 전기.
가깝습니다, 저.
<laughs> 어, 계속 어필하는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운동은 누구랑 같이 하고 싶어? 할 때?
네?
운동은? 사람들은?
운동 잘하는 사람.
아니야.
아니.
보조를 잘하는 사람이야.
아, 보조 잘하는 사람?
<laughs> 운동을 잘하는 사람은 내 운동하기 바쁘기 때문에.
<laughs> 아, 그렇구나. 또 정규가 보조의, 보조계 일 급 아니에요?
보조개 그치 거의 다이아지.
음. <laughs> 그렇죠.
약간 보조합니다.
일곱, 여덟, 아홉.
근데 형님 그 뭐 이 배탈 때문에 그런지 좀 볼이랑 이 얼굴이 좀 들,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아, 빠졌어. 나 오늘 엄청 많이 들었어.
진짜로.
그래서 그만 수분 조절하고 싶다고 했어. 원하지 않는 수분 조절. 아, 왜냐면은 이게 하, 타이밍이 안 맞았던 게 일주일 가서 땡볕에서 수분 조절을 했는데 어, 이 추운 다시 겨울로 돌아와서 불과 이틀 보내고 또 <laughs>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좀 아플 운명이었어.
음. 아. 음.
왜냐면 와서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아. 고됐구나.
난 그렇게 잔 적이 내가 처음이야. 열한 시간 한 번도 안 깨고.
아, 진짜 엄청 푹 자셨다.
어.
근데 가끔 그렇게 자야지 좀 풀리지 않아요?
맞아.
음. 그럼 거의 잠을 세 시간, 네 시간 막 이렇게 자지 않아요?
아니야, 요즘 그래도 그래도 다섯 시간 그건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음.
나도 신기해. 나는 이십 대 때 내가 그거 어떻게 버틴지 모르겠어. 아니면 그 생각을 했어. 내가 그때 잠을 좀 잘 잤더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
아, 좀 더? <laughs> 오.
<laughs> 지금 다른 세계에서 놀고 있지 않을까. <laughs> 너가 쉬라 그래서도 많이 쉬잖아.
쉬셔야 될 것 같아서.
셋, 넷, 둘,
현상이 하는데 웃겨가지고 이게 지나면서 얘기하잖아.
어, 왜요? 무슨 에피소드? 네.
지나면서 이제 어 팬이 올림피아 응원합니다. 이제 형 오면은 어 연기 너무 잘하세요. <laughs> 그, 아 옆에 다 터져가지고 나만 다른 말해.
연기. 어.
넷플릭스 잘 봤습니다. <laughs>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응? 아니 정기 넌 왜 이 가까운 데 내려?
네? 어, 지금 힘이 너무 딸려가고 <laughs> 제가
아, 그래? 너 힘 좋잖아.
아직 안 들어가고 있어요.
아니야? 아, <laughs> 아, 그래. 어.
나 일부러 스컬로 내리는 줄 알았어.
음.
왜냐면 저번에 봤을 때 뒤로 넘겼거든.
아, 그래요?
그때 들어갔을 때인가?
음, 아, 그럴 수도?
지금 관절이 좀 <laughs> 소리 지르고 있기 때문에.
어. 휴식이구나.
그때 다치는 것 같아. 딱 그, 그 구간 때.
음.
내가 까먹고 내 게 아닌데 내 거라고 착각하고.
음.
<laughs> 내 형도 다쳤을 때 보면 다 그때 다쳤어.
아, 다 그런 타이밍에?
아, 뭔가 아 내가 원래 하던 중량 있잖아.
네네.
근데 그거에 자꾸 압박돼 있어가지고 거기까지 도달을 안 하면 내가 운동을 안 했, 안 한 것 같은.
아.
셋, 넷, 다섯, 둘, 셋, 넷,
셋, 아홉, 열, 하나. 지금 장에 집중하고 있어. 잠깐만. 그러니까 지금 어느 기분이냐면 그 시합 막바지보다 힘이 없어.
어, 진짜 그 정도야? 와,
아 진짜 그 느낌이야. 뭔가 이게 피가 일로 가는 게 아니라 피가 뭔가 여기 다 여기. 재미없게 나오면 어떡하지?
재미없게요?
응.
아니요, 재밌어요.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아니 그리고 또 그것도 있었어. 이제 너 말을 듣고 싶었으나, 어, 그러니까 너가 형님 쉬는 게 낫지 않은가요?
제 말이요? 네.
어, 듣고 싶었으나 또 뭔가 약속을 취소하고 싶지가 않아.
아, 예. 음,
저는 저는 괜찮아.
아니 나도 근데 이제 그런 거였어.
네.
뭔가 아, 이게 컨디션 좋을 때 찍어야 그래도
음,
그래도 뭔가 좀, 좀 화이팅하게 좀 찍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그래도 멈췄잖아 이게.
음, 음. 예, 다행히.
어, 어, 멈췄는데 여기서 안 찍으면은 내가 아프지도 않는데 안 찍는 것 같은 느낌?
음,
전기.
노익스 조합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정기 노익스? 오.
맨날 둘이 싸워가지고.
아, 저번에 보니까 막 싸우던데?
<laughs> 혹시 나중에 괜찮으면 삼 파전 해가지고 <laughs> 난장판일 것 같은데. <laughs>
또 정기가 캐릭터 반대라서 익스랑.
음.
둘, 셋, 하나, 둘, 셋, 아홉, 열, 하나, 둘,
열, 하나, 둘, 셋, 아홉, 열, 하나. 아씨, 땀이 하나도 안 나네.
어, 어, 그러네요. 오늘. 다른 쪽이 땀이 <laughs> 물려서 <laughs> 오늘 수분이 진짜 없나 보다.
어? 어?
수분이.
아, 그 정도 쌌으면은.
다섯, 여섯, 일곱, 여섯, 일곱, 셋, 넷, 다섯.
여덟, 아홉, 이렇게 아홉.
열심히 하네. 어때, 좋아?
응? 좀
괜찮아?
집이 가깝긴 해요.
형은 중고도 중고인데 형은 그래도 한 칠십 퍼센트는 다 새 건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어?
어.
이게 형, 형이 이게 증상이 장염이라고 해야 되나?
제가 봤을 때 약간 장염 같아요. 그냥 전체적으로 배탈 나신 것 같은데? 음, 빠지고.
예, 설, 장염도 설사가 멈추면 이제 거의 끝나가는 거 아닌가?
음. 그쵸, 뭐 설사 멈추면 거의 호전되지 않나?
어. 근데 이제 근데 설사는 멈췄는데 가스가 안 멈추지.
아, 이 차전이요?
어.
<laughs>
아니 진짜 형이 진짜 이거는 과장시키 과장하는 게 아니라
네.
한 이백 번 끼는 것 같아.
방구를? 오.
밥을 먹으면.
어, 진짜요?
밥을 먹으면 여기서 부글부글 됐다가.
어.
어, 아직 안 나오지.
우리나라 천연가스가 여기에서 <laughs> 시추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여덟, 아홉, 열, 다섯, 여섯, 하나,
어, 살짝 좋은 징조가 나는데.
네?
땀이, 땀이 살짝 나는데.
땀? 어, 그러네요.
좋은 징조.
<laughs> 살아나고 있다.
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십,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하나, 다섯, 여섯, 일곱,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덟.
셋, 넷, 와,
아이씨.
뭐 힘이 좀 세지? 일곱, 열. 아니 뭐야, 뭐야 뒤로 가서 힘 세지는데.
이야. 이야. 그러니까. 어, 대단한 걸. 아 근데 평소에도 이, 이 정도로 하지 않아? 강도? 아니야?
근데 또 이게 막 세게 할 때가 있고 또 세게 안 할 때가 있어.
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아, <laughs> 그래.
근데 형도 지금이 살짝 그,
같은 처지. <laughs>
아 오늘 그래도
뭐야, 뭐야.
아 오늘 그래도 못할 줄 알았는데,
아, 다행이네요.
아 그래도 내가 최근에 거의 운동한 것 중에 땀 제일 안 흘리잖아.
어, 맞아요. 진짜 강령 뭐 거의 어, 초반부터 그냥 바로 쏟고 시작하시니까.
원래 원래 엄청나야 되는데. 어, 근데 이틀 동안 많이 쌌기 때문에 난 내가 그렇게 수분이 많은지 몰랐어. 오늘 좀 어쨌든 이 상태가 좋지 않은 상태에서 또 정기가 잘 받아줘가지고 또 이렇게 처음 운동을 찍었는데 이게 좀 몸 회복하고 나서
어쨌든. 음. 음, 음. 어. 하체도 괜찮아요. 정기도 하체 운동 나름 잘 하죠.
어, 잘하던데 하천.
응. 노익스강 풀벌레 긴가민가 <laughs> 하체 삼 파전.
제가 그래도 두 번째는 되지 않겠나.
어.
아,
어.
<laughs>
<laughs> 알고 보니 이거 첫 번째 아니야?
알겠습니다. 어, 오늘 너무 고생
고생했어.
아, 고생하셨습니다.
많으셨습니다. 안녕.